네, 토요일 경기가 전부 끝났습니다. 먼저 전남하고 서울 이랜드 경기 3대 0으로 전남이 이겼는데요. 발로텔리 선수의 해트트릭이 나왔죠. 슈팅 숫자는 6대 10이었고요. 유효 슈팅은 5대 2, 코너킥은 서울 이랜드가 3개가 있었고요. 파울 숫자는 13대 10이었습니다. 옵사이드는 3대 2였습니다. 일단 발로텔리 선수의 해트트릭이 나왔는데 오늘 다방면으로 발로텔리 선수가 전남의 공격과 수비를 잘해줬고요. 반면에 서울 이랜드는 이상민 선수의 경고 누적 퇴장까지 나오면서 상당히 수적으로도 열세인 상황에 놓이게 되었고 결국 전남한테 3대 0으로 패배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골 같은 경우는 긴 패스가 잘 들어갔고요. 긴 패스를 헤딩으로 잘 떨궈줬고 슈팅까지 마무리했는데요. 골키퍼가 잘 막아냈지만 세컨볼을 발로텔리 선수가 잘 넣으면서 골을 넣게 되었고요. 두 번째 골은 발로텔리 선수의 재치 있는 슈팅이 보였는데요. 슈팅을 때릴 때 일부러 타임을 기다리고 골문 구석으로 정확히 찼습니다. 그리고 골문 구석으로 그냥 찬 게 아니라 아웃프런트 킥으로 쉽게 말해서 보통 볼 찰 때는 이렇게 발 안쪽으로 차는데요. 특이하게 발 바깥쪽으로 차면서 아웃프런트 킥이 정확도가 상당히 많이 떨어지는 킥인데 그 킥으로 정확도 있게 골문 구석을 가르면서 2대 0을 만들어냈고요. 후반 막판에는 침투 패스로 잘 패스가 들어갔고 발로텔리 선수가 지체 없이 바로 슈팅을 때리면서 결국 해트트릭까지 이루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게 3대 0으로 이기게 되었고요. 두 번째 경기는 부산하고 경남의 경기죠. 2대 3으로 경남이 역전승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자, 슈팅 숫자는 10대 20, 유효 슈팅은 5대 8, 코너킥은 2대 5, 파울 숫자는 7대 9, 19, 옵사이드는 1대 4였습니다. 양팀 다 5골이나 터질 정도로 박이 터지는 경기였는데요. 경남이 20초 만에 찬스를 얻었죠. 침투 패스로 잘 들어왔고 침투 패스를 잘 마무리하면서 전반 20초 만에 골을 넣었는데요.
네, 안양의 심동훈 선수가 이제 K리그 최단 시간 골 넣은 것처럼 상당히 빠른 시간에 골을 넣게 되었는데 안타깝게 옵사이드가 선언되어서 골로 이어지지 않았고요. 하지만 그 아쉬움을 대변하듯 박정희 선수가 PK를 잘 얻어내고 안병준 선수가 마무리하면서 경남이 1대0을 앞서가게 되었고요. 네, 전반 20분에도 경남이 계속 기세를 가져가면서 골망 흔들긴 했습니다. 윌리안 선수가 헤딩으로 골을 넣게 되었는데 안타깝게 역시나 옵사이드가 선언되면서 득점을 내지 못했고요. 하지만 박정희 선수가 최준의 날카로운 크로스를 받아가지고 슈팅을 때렸는데 그게 맞고 나왔고 박정희 선수가 그걸 또 세컨볼을 수비수한테 안 뺏기고 잘 잡아가지고 넣게 되면서 골이 들어가게 되었고요. 세 번째 백성동 선수의 골 같은 경우는요. 만회골이었죠. 부산이 추격하는 만회골이었고요. 네, 부산이란다. 아, 네, 반대로 말했네. 안병준 선수랑 박정희 선수가 부산 선수죠. 네, 부산 선수가 두 골 넣으면서 2대0으로 앞서가게 되었고, 하지만 백성동 선수가 만회골을 넣었고요. 2대1인 상황에서 에르난데스 선수의 동점골이 터졌죠. 골문 구석으로 상당히 날카롭게 잘 들어가게 되었고요. 후반 추가 시간에는 윌리안 선수의 이제 극장골까지 터지면서 결국에 2대3으로 경남이 이기게 되었습니다. 네, 펠레 스코어로 역전을 기록하게 되었고요. 자, 다음 경기는 부천하고 충남아산 경기인데요. 1대0으로 부천이 이겼습니다. 부천이 이 경기 이기면서 12경기 만에 승리를 기록하게 되었고, 다른 의미로는 12경기 동안 무승이었다는 소리인데요. 그만큼 분위기가 상당히 안 좋았고 승점으로 봤을 때도 상당히 뒤떨어져 있었는데 이번 경기를 계기로 반등했으면 좋겠습니다. 슈팅 숫자는 4대8이었고요. 유효 슈팅은 3대3, 코너킥은 2대3, 파울 숫자는 13대 10이었습니다. 옵사이드는 1대 2였습니다. 네, 일단 이시현 선수의 본인 프로 통산 데뷔골이요. 결국 결승골로 이어지면서 부천이 12경기 연속 무승을 탈출하게 되었습니다. 반면 충남아산 같은 경우는요. 류웨이 선수의 데이트 폭력 문제로 이번에 퇴출이 되었는데 그 전까지는 좋은 흐름을 보여줬다면은 그 다음부터는 계속 현재 하락세를 타고 있습니다.
네, 빨리 이 분위기를 타개해야 할 것 같고요. 자, 내일 일요일 경기도 역시나 준비되어 있고, 특이점이 있다면은 내일 일요일 경기는 K리그 1 경기도 있습니다. 네, 1 경기도 있는데요. 네, 성남하고 전북, 대구랑 서울의 경기가 있을 예정인데 어디 갔냐? 아, 여기 있다. 대구랑 서울의 경기, 그리고 성남하고 전북의 경기도 내일 동시에 리뷰해드릴 예정이고요. 네, 그 다음부터 뭐 K리그 2 경기랑 K리그 1, 네, 뭐 연기 경기들, 네, 코로나19 때문에 연기된 경기들도 네, 다 치러질 텐데요. 네, 전부 리뷰하는 게 힘듭니다. 왜냐면은 A 대표팀도 해야 하고 아챔도 병행해야 가지고 네, A 대표팀이나 올림픽 대표팀 리뷰할 때나 네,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리뷰할 때는 네, 그 해당 주에는 리뷰를 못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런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네, 쉽게 말해서 아챔이 이번 주 열린다. 보통 열리면은 뭐 3일 간격으로 열릴 테죠. 뭐 A매치 같은 경우도 네, 한 곳에서 몰아서 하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몰아서 하기 때문에 그 주 같은 경우는 네, K리그 영상을 업로드를 못 하는 겁니다. 네, 나중에 따로 하지 않고 네, 스킵하고 다음 라운드를 네, 따로 리뷰하는 네, 그런 방식으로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네, 일요일 경기로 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요일 경기 전부 끝났습니다. 네, 먼저 성남하고 전북의 경기 네, 2대5로 전북이 대승을 거두게 되었는데요. 슈팅 숫자는 네, 7대 11로 전북이 좀 더 많았고요. 유효 슈팅도 2대 8로 역시 많았습니다. 코너킥 숫자는 2대 3, 파울 숫자는 11대 8이었습니다. 옵사이드는 3개, 5개씩 있게 되었습니다. 일단 전북이 슈팅 숫자가 보통 평소 경기를 보면은 슈팅 숫자가 막 20개씩 넘어가고 정작 그렇게 많은 반면 네, 골로 들어간 슈팅이 많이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뭔가 공격을 열심히 해가지고 몰아치는데 골로 이어지지 않은 경우가 많았는데 오늘 경기는 전북이 오랜만에 네, 대승을 거두게 되었고요.
특히나 슈팅 숫자가 11개밖에 없었는데 이 정도로 대승을 거뒀다는 것은 효율적인 축구를 했다. 그렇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특히나 구스타보 선수의 포트트릭이 전북의 승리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요. 첫 번째 전반 15분 백승호 선수의 K리그 데뷔골 7경기 만에 넣었는데요. 프리킥 상황이었죠. 백승호 선수가 여러 이적 논란도 있었고 이번에 A 대표팀이나 올림픽 대표팀에 차출이 안 되면서 소속팀에 남아있게 됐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선수가 언제든지 A 대표급의 활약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을 이 프리킥 하나로 증명을 했고요. 프리킥이 너무 잘 감겼습니다. 전형적인 구석으로 들어가는 프리킥이었고요. 그러면서 1대0으로 앞서갔습니다. 그리고 전반 23분 김민혁 선수의 퇴장이 나오면서 성남이 수적 열세를 감수하게 되었습니다. 퇴장이 약간 달려들면서 스터드에 약간 긁혔거든요. 김민혁 선수가 이제 발을 들고 들어왔기 때문에 심판은 VAR을 통해서 결국 퇴장을 주었고요. 김민혁 선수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아쉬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수적 열세 상황에서 경기 일어나게 되었고, 결국 후반전에 들어서 전북의 구스타보 선수가 골을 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이날 경기는 구스타보 선수가 선발 출전했는데요. 이제 김상식 감독님의 믿음으로 약간 구스타보 선수가 좀 동기부여가 돼 있는 상태였어요. 구스타보 선수한테 다 맡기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구스타보 선수를 약간 좀 밀어줬는데, 오늘 경기에서 포트트릭으로 보답하면서 완전한 MOM을 넘어서 경기 자체를 지배했다 할 정도로 좋은 활약을 펼쳐졌습니다. 일단 첫 번째 골 같은 경우는요, 이희원 선수의 땅볼 크로스, 일르체코 선수가 그 받은 공을 잘 구스타보 선수한테 흘려줬고요. 약간 페이크 동작을 일르체코 선수가 해줘가지고 구스타보 선수한테 가게 되었고, 구스타보 선수가 그걸 구석으로 잘 차면서 결국에 2대0을 만들어냈고요. 그 다음 세 번째 골은 쿠니모토 선수가 코너킥을 찾고 그 코너킥을 헤더로 구스타보 선수의 장점을 활용하면서 3대0까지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골 역시 쿠니모토 선수가 긴 패스를 넣어줬고 그걸 다시 잡고 잘 마무리하면서 처음에는 그게 옵사이드로 선언되었지만 나중에 결국 골로 인정되면서 4대0까지 벌어지게 되었고 해트트릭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자, 거기서 멈추지 않고 후반 83분에는 추가골까지 터졌죠. 일류첸코 선수에다가 구스타보로 연결되는 깔끔한 패스에 여유롭게 구스타보 선수가 좀 마무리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한 경기 4골이나 넣었고요. 그 전에 뮬리치 선수가 추격하는 골을 터뜨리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경기는 1대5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뮬리치 선수의 골도 상당히 원더골이었는데요. 뒤에서 찔러준 패스를 솔직히 말하면 수비수가 커버를 하겠지 생각했는데 그걸 뮬리치 선수가 이겨내면서 피지컬로 완전히 수비수를 뚫어버렸거든요. 스피드에다가 그렇게 키가 큰 선수가 스피드까지 빠르기 때문에 좀 깜짝 놀랐고요. 확실히 잘 마무리하면서 결국 1대5로 전북을 아니 <laughs> 그래가지고 경기 그렇게 끝나게 되었고 1대5로 전북이 이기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 경기 대구하고 서울의 경기 1대1 무승부로 끝나게 되었고요. 슈팅전은 19대 10이었습니다. 유효 슈팅은 8대5, 코너킥은 8대3, 파울숫자는 15대 14, 옵사이드는 서울FC 서울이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선제골은 대구 츠바사 선수한테 터졌는데요. 그 전까지는 양팀 다 좀 뭔가 두드리는 느낌이었는데 골로 이어지지 않았고 양팀의 중원 싸움이 상당히 치열했죠. 하지만 코너킥 상황에서 앞에 있는 서울 수비수가 걷어낸 볼을 츠바사 선수 앞에 떨어졌고 츠바사 선수가 이제 감아차는 이렇게 세게 슈팅을 때렸는데 그게 엄청난 궤적으로 들어갔어요. 거리가 좀 있었는데 반대편 골포스트로 강하게 꽂혔습니다. 그래서 골키퍼도 반응하기 힘든 슈팅이 나오면서 1대0을 앞서가게 되었고요. 하지만 불과 13분 뒤에 PK가 선언이 되었죠. 팔로세비치 선수가 잘 마무리하면서 경기는 1대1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네, 조용 선수의 드리블이 팔로세비치 선수의 PK를 만들어냈죠. 자, 뭐 K리그 1 경기는 이렇게 연기 경기 두 경기가 끝났고요. 2주 뒤에 또 K리그 1 경기가 광주와 서울 경기부터 이어지기 때문에 그 경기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K리그 2 경기죠. 대전하고 안양의 경기 1대1로 안양이 이기게 되었는데요.
슈팅자는 15대 11, 유효 슈팅은 6대 5, 그리고 코너킥은 4대 4, 파울자는 12대 18이었습니다. 옵사이드는 1개, 2개가 있게 되었습니다. 선제골은 안양의 조나탄 선수가 넣게 되었는데요. 조나탄 선수가 골키퍼랑 부딪히면서 PK가 선언이 되었고 본인이 잘 마무리하면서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여기 근데 PK 표시가 안 돼 있네요. 네, PK. 조나탄 선수가 PK 골로 안양이 선취 득점하면서 1대0으로 앞서가게 되었고요. 하지만 불과 6분 만에 동점골이 터졌죠. 네, 땅볼 크로스를 깔끔한 터치로 잘 마무리하면서 동점골을 만들어냈고요. 경기는 62분에 터진 김경준 선수의 골이 가르게 되었습니다. 네, 땅볼 슛으로 잘 깔아차면서 결국에 안양 1대1로 이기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대전의 연승도 끝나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 김천 상무하고 안산 그리너스 경기 3대0으로 김천이 이기게 되었는데요. 경기 내용 자체는 전반전 중반에 약간 김천 위기가 있었지만 안산의 공격을 수비가 잘 막아내면서 오히려 김천의 찬스가 많이 나왔고요. 결국에 자책골까지 나오면서 안산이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자, 슈팅자 같은 경우는요. <clears throat> 슈팅자 같은 경우는 10대 5, 유효 슈팅은 7대 1, 코너킥은 4대 2, 파울자는 19대 15, 옵사이드는 안산이 3개가 있었습니다. 선제골 정현철 선수의 골 같은 경우는요, 코너킥 상황에서 골을 넣게 되었는데요. VAR로 핸드볼이 선언되었는데 VAR로 취소되면서 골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터진 박동진 선수의 골도 비슷한 경우인데요. 네, 그것도 역시나 핸드볼이 처음에 선언이 되었는데 역시나 VAR로 또 골이 뒤집히게 되었습니다. 여기 2대0으로 앞서갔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자책골까지 들어갔죠. 네, 자책골이 그냥 눈에 딱 보일 정도 들어간 게 아니라요. 오영규 선수의 슈팅이 들어가게 되었는데 그게 김선우 선수를 맞고 들어갔다라고 봐가지고 결국 자책골로 정정되면서 3대 0으로 경기가 끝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끝났고요. 다음 주 K리그 2 경기랑 K리그 1 경기는 다음 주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2주 뒤에 있죠. K리그 1 경기. 그 경기는 제가 기회가 된다면 리뷰하도록 하겠고요. 일단 다음 주 경기는 리뷰를 안 할 겁니다. 제가 다음 주에 바쁘기 때문에 네, 리뷰를 안 할 생각이고요. 그 다음 주 경기에 아마도 제 생각에는 리뷰를 하지 않을까. 네. 왜냐하면은 다음 주에 A매치가 있어요. 스리랑카하고 레바논, 네, A매치 경기가 카타르 월드컵 경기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 경기를 우선 중계하기 때문에, 네, 우선 리뷰하기 때문에, 네, 그렇게 됐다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K리그 1은 취소되었던 두 경기가 치러지게 되었고요. 선두는 여전히 울산입니다. 그 아래에 대구, 수원, 전북이 승점 3점 차로 추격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고요. 자, K리그 2 경기도 상당히 선두권이 박빙인데요. 안양, 전남, 대전 이 세 팀이 서로 모여 있고요. 그 아래로 김천, 부산, 그리고 경남, 네, 서울 이랜드, 네, 뭐 안산 뭐 이런 순으로 네, 이루어져 있고요. 부천은 네, 여전히 네, 승점이 상당히 많이 벌어져 있네요. 일단 침착하게 하나하나씩 네, 승점을 만회하는 게 네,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언제가 될지 모르겠는데 최대한 기회가 되는 대로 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음 주는 리뷰를 안 할 예정이고요. 다음 주 리뷰는 자동으로 스킵됩니다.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